시편 118편을 1절부터 끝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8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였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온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 뿔에 멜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예배하고 믿고 섬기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심이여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시편 기자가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에 바탕해가지고 오늘 지금 이곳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곳곳에 들어가 있는 것을 여러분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메시아 예언이 지금 오늘 우리 암송 구절에 있었던 22절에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하나님이 이를 이루셨다 이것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25절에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요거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어인데 뭔지 아세요? 호산나요. 호산나. 호산나가 여기서 호산나 찬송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히브리어로 하면 호쉬아나 아나 그래요. 호쉬아나 아나. 아나는 플리즈고 호쉬아나는 save us, save us pleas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하츠리카나 아나 이렇게 하츠리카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형통하게 하소서. 구원의 길과 형통의 길이 누구에게 있냐면 바로 이 건축자들은 버렸지만 하나님이 모퉁이 돌로 삼으신 이 돌에게 있다. 바로 이어지는 거 보십시오. 26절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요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이게 번역의 한계요 문제점이 이래요. 지금 시편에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이래놓고 신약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해놨냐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로 번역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히브리어는 똑같아요. 바루하바 베셴 아도나이. 그러니 이제 여러분 이 찬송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불렀던 그 모든 찬송이 다 하나님이 시편에 약속하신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고 있다고 하는 메시아를 환영할 때 부르는 찬송이고 이것이 118편으로부터 유대인들에게 전승되어져 내려왔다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들어오실 때 호샤나 찬송 부르고 바룩 하바 베셴 아도나이 부르고 이러면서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거예요. 바로 이 시편 118편 예언의 성취자로 지금 예수님 우리에게 오고 계신다. 이것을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26절 같은 구절 안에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이분이 오시는 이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주의 집을 짓기 위함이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의 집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다. 이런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여기 맨 윗부분도 우리가 읽은 것은 모든 사망의 세력들, 사망의 일들, 사망의 권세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고 보시지 않고 반드시 깨뜨리고 묶고 결박하고 치워버리신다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것은 그 일을 위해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누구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사망에 속한 모든 일들, 고통으로 오는 모든 일들, 사망과 고통, 죄와 고난과 이런 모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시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 깨뜨려버린다. 다 결박해버린다. 그 가운데 고통하는 백성들을 건져내시고 구원하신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 저와 여러분의 영혼 속에서 이 일을 이루신 줄 믿으십니까? 이것을 이루셨고 지금도 이루고 계시고 또 이루실 것입니다. 10절을 보시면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열방을, 문나라들을 다 끊어버릴 수 있다 이것입니다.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지금 시편 기자가 경험하게 하시는 것은 시편 기자에게 허락한 이런 일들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아는 것 같지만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고통스러운 일들, 우리가 에워싸이는 일들, 우겨쌈을 당하는 이런 일들, 이런 속에 서보지 않으면 이 가운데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 구원하시는 오른손을 만나볼 수가 없어요, 실은. 내가 그 주님을 성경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간증 속에서 함께 기뻐하고 찬양하고 높여드릴 수는 있지만 내가 내 인생이, 내 인격이 그런 하나님을, 이 가운데 도우시는 나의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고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경험하는 만큼 내 삶 속에서 성령이 이끌어가시는 내 인생 가운데서 경험하는 만큼 내 입에서 간증이 되어서 나오고 내 인격에 열매를 맺게 하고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비추어내는 증인이 되게 하는 것은 결국은 이런 여러분 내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상황 속에 찾아오셔서 나를 도우시고 건지시는 이 주님을 만나는 그 사람 아니고는 예수님을 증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이걸 다 경험을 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이 메시아에 대한 놀라운 이런 예언을 여기 지금 기록을 해 놓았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지금 오늘 우리 암송 구절에 보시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지금 불구가 되어서 영영 일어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앞에 가가지고 베드로가 금과 은이 나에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겠다. 그거는 자기에게 있는 그 뭐예요? 이 사람이 가진 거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졌다 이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주겠다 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니까 그 평생 불구로 있었던 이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되었다 이것입니다. 민수기에 우리가 지금 토라 포션 파라샤를 민수기를 읽고 있어요. 민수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축복하는 기도를 가르쳐 주시죠. 그 축복하는 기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제사장들에게 주시면서 너희 제사장들은 내 이름을 가지고 내 백성들을 축복할 수 있는 권세가 너희에게 지금 위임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이름의 이 권세를 받아서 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권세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걸 정하셨고 그 정하신 바대로 그것을 믿고 믿음으로 축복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이 흘러가죠. 이 모든 일들의 시작과 완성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진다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평생 불구가 된 사람조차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하시는 것, 이런 권세를 예수라는 이분 아니고 예수의 제자인 베드로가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게 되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에 바탕하냐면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권위자를 보고 깨닫고 믿음으로 받고 영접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 일어나는 역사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과 땅 아래 있는 모든 것들 위에 높은 이름을 하나님이 주셨다. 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그 자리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려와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종들의 형상을 취하고 그 종들의 형상을 취하고 와서 이스라엘 땅에서 왕이 되고 메시아가 되고 권세를 좀 부려볼까? 여러분 예수님 이러셨겠어요? 그랬으면 뭐 어떻게 변할지 몰라. 그렇지만 오셔가지고는 십자가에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시더라 이것입니다. 그럼 이게 높아지는 비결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이름의 권세와 권한을 위임받는 비결이에요. 죽기까지 복종하는 아버지 뜻에, 아버지 말씀에, 아버지 인도하심에 그냥 죽기까지
주님.
그렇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들은 다른 말로 경외하는 자들이라고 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경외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자리로 그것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는 아들, 그 아버지의 권위를 어디까지 인정하냐면 자기에게 맡기신 이 십자가의 이 잔을 자기가 받고 완전히 죽음으로 들어가기까지 아버지의 그 뜻, 그 권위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아들이다. 여러분, 이럴 때 아버지의 권위가 부어져요. 그럴 때 이 아들 예수님이 모든 것 위에 가장 하나님의 이걸 높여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무릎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이 다 예수는 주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고백하고 엎드리고 경배하는 그 자리로 하나님이 끌어올리셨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존귀를, 이런 영광을
주님.
만약 여러분 중에 사모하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그 가장 높은 권위자인 하나님의 뜻에, 부르심에 이렇게 죽기까지 순종하면 돼요.